반갑습니다. 중매티비입니다. 오십 대 이상 중년 싱글 주목하세요. 인생의 진짜 인연은 전화 한 통으로 시작됩니다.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 참여를 원하시면 문자로 간단 프로필과 사진을 보내주세요. 중매티비가 당신의 짝을 찾아 즉시 연결해드리겠습니다.
거주하시는 곳은 어디세요?
아, 여기 충남 세종입니다.
세종.
네.
네. 몇 년생이세요?
오칠년입니다.
오십칠 년.
네.
네. 혹시 여사님 사별이세요? 이혼이세요?
아, 저 사별입니다.
그럼 자녀분들은 어떻게 되셨을까요?
저 남매 뒀습니다.
남매.
네.
어떻게 자녀분들은 다 결혼하셨어요?
네네.
다 결혼하셨어요?
둘이 다 결혼했어요.
음, 편하시겠네.
네.
그럼 여사님은 혼자 사시는 거네요?
네.
키는 얼만큼이나 되세요?
저 육십이예요.
몸무게는요?
몸무게 오십오요.
육십이에 오십오.
네.
완전 표준이시네요.
네. 그런 말들을 해요, 주위에서.
어,
<laughs>
그렇죠. 그런 얘기 들으시죠?
네.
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이 연세에 유지하고 계시, 계세요?
<laughs>
어떠한 뭐 비결이라도 있으세요?
어, 비율은 그냥 음, 열심히 운동하고 그냥 건강 관리하고 그렇죠.
그래요. 네, 그러면 평소에 여사님이 뭐 취미 생활이 특별히 있으세요?
취미는 좀 집에 있을 때는 좀 뜨개질 좀 하고요. 시간 있을 때는 음식도 좀 많이 더 맛있게 하려고 레시피도 보고 하고 있습니다.
음식을 또 잘하시나 보네요.
<laughs> 잘한다기보다 그냥 한번 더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와, 좋으시네요.
네.
네. 그럼 운동이나 뭐 이런 것도 하세요? 몸이 하도 이쁘신 것 같아서요.
네, 운동은 걷기도 물론 하지만 이 둘레길, 산책길도 좀 걷고 운동하고 있습니다.
그래요. 그럼 혹시 여사님의 성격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?
성격은 좀, 음, 뭐라 할까, 인정이 많다 소리를 많이 듣고요.
네.
음, 좀 사교적이고 좀 애교도 있다고 해요, 주위에서.
사교적이고 사람을 잘 사귀나 보다.
네,
성격이 좋으셔서.
<laughs> 꼭 그렇다기보다 좀 이렇게 좀, 좀 뭐라 할까, 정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잘 챙겨주고 상대를 그런 게 좀 있다고 해요.
네. 그래요.
네.
아 애교가 많다는 말은 여성분들한테 듣는 거예요, 남성분들한테 듣는 거예요?
아, 이- 남성분들은 뭐 그렇게 뭐 접할 일이 많지 않아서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애교가 넘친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<laughs>
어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네,
어 인제 말년에 남성분들을 만나시면은 심심할 수도 있잖아요, 서로 대화거리가 없으니까.
네, 네네네. 네.
근데 이게 애교가 많다는 건 이건 굉장히 장점 중에 하나예요.
아, 감사합니다.
음 빨리 여사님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.
네, 그래요.
<laughs> 그러면 혹시 뭐 술은 쪼금 할 줄 아세요?
<laughs> 네. 술은 이제 분위기에 따라서 그냥 한두 잔 정도 가볍게 할 줄은 알아요.
음. 한두 잔 정도 즐기시는 정도.
네, 네.
네, 담배는요?
담배 냄새도 못 맡죠. <laughs>
네. 그래요. 혹시 그러면 하시는 일은 있으세요?
예, 제가 음식 쪽으로 좀 좋아하다 보니까 한 달에 한 그냥 네 번 정도 주말만 토요일, 일요일이요.
네. 네.
음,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좀 하는데 배우기도 하고 도와주고 있어요.
그러세요.
네,
음 아유 음식을 잘하시니까 좋으네요.
네,
음. 주말에만 인제 그렇게 좀 지인한테 도와드리고 있 있는구나.
네, 주말에는. 네.
예. 그럼 종교도 있으세요?
종교는 지금은 이제 전에 좀 조금 신앙을 조금 가져보다가 지금은 조금 방학하고 있어요.
네. 아 방학.
쉬고 있어요. 네.
네. 신앙이라고 하면 뭐 교회?
네. 네,
그러면 지금은 인제 거의 잘 안 나가는 편이네요?
네네. 요즘에는 이제 아주 쉬고 있어요.
음.
방학하고 있어요. <laughs>
그럼 남성분들의 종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예를 들어서 교회 다니시는 분이라면?
음, 그, 그냥 무관하게 생각해요. 물론 뭐 믿음 생활은 좋지만은 안 하셔도 되고, 그냥 뭐 신앙 쪽으로 하셔도 되고, 그냥 남자분들은 뭐 괜찮아요.
그래요.
네.
네. 종교에 대해서는 열려 있는 편이고.
네네네네.
예. 그러면 여사님은 전화 주신 이유가 인제 어떨 때 여사님은 외로움을 느끼시고 저희한테 전화를 주셨을까요?
네네. 네. 어떻게 이제 애들도 다 키워서 다 이제 음, 결혼시키고 또, 또 애들 아빠도 또 천국에 가시고 하니까 살아 이 앞만 보고 살아왔는데 어떻게 이제 조금 뭔가 마음도 좀 외로움도 느끼고 허전하기도 하고 해서 좋은 분 혹시 만나면 <clears throat> 여행도 좀 가고 싶고 조금 그런 마음으로 한번 두들겨 봤습니다.
음. 아이고 잘하셨습니다.
네.
그러면 여사님은 어떤 분을 만나고 싶으세요? 일단 나이부터.
음, 음, 저보다 한 세 살, 다섯 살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
위로요?
네네.
네. 다섯 살까지는 괜찮으시고. 그다음에 혹시 또 연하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?
네네. 네, 그런 생각 해본 적도 있습니다. 연하 뭐 한두 살 정도야, 뭐, 요즘 <laughs> 흐름이 또 주위에서 보면 또 잘 맞아서 또 잘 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
네. 그러면 여 그 남성분들의 외모에 대해서는요. 예를 들면 키나 뭐 이런 것들 몸무게.
음, 저는 좀, 키는 좀 이제 남자분으로서 크셔도 되고요.
네.
몸무게는 조금 <laughs> 왜소한 편을 좋아해요. 음, 몸무게 많이 아니고 조금 왜소한 편, 좀 날씬하신 분 좋아해요.
아 그렇구나. 그래요?
네.
그럼 성품은 어떤 분이 좋으실까요?
상품은 이제 조금 얌전하신 분이요. 좀 말수 없고, 말수가 적고, 조금 배려심 있고, 조금 이렇게 좀 얌전하신 분, 내성적이신 분을 좋아해요.
아 그럼 여사님이 외향적이세요?
조금 좀 <laughs> 명랑한 것도 있죠.
아 여사님이. 그래서 여사님이 인제 남자분들이 좀 약간 점잖고 이런 분을 좋아하시나 보다.
네.
그죠?
네네, 좀 내성적이신 분. 예.
아 그럼 여사님이 다 인제 옆에서 애교 애교하고 뭐 하고 해서 즐겁게 할 수가 있겠네요.
네네.
아 그렇구나. 그럼 천상의 궁합이네요. 한 분은 좀 과묵하시고 한 분은 쪼금 외향적이라서 밝고 그죠?
네. 네. 감사합니다.
아 그래요. 그리고 또 남성분 좋아하는 남성분이 생긴다면 여사님은 뭘 하고 지내고 싶으세요?
네.
이분과.
오고 가고 하면서 같이 손잡고 여행도 다니고 산책길도 걷고 맛집도 가고 이게 그런 생각들이 마음이 그려지는 것 같아요. 요즘에 이제 세월이 가다 보니까 조금 좀 그랬으면 하는 마음이 들어요.
음. 아 그래요? 음. 그럼 마지막으로 여사님 어 인터뷰를 듣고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 여사님에 대해서 장점이나 기타 하지 않은 얘기 중에 여사님을 표현할 수 있는 이런 이야기를 쪼금 해 주실래요?
네. 네. 아, 죄송합니다만 제가 좀, 음, 크게 뭐, 이게 자랑할 만한 거는 그렇지만은 조금 외모도 제가 이렇게 음, 주위에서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예쁘다 소리도 듣고 조금 음식도 솜씨가 좀 있다 소리도 듣고 성격도 참 정이 많다 소리도 듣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 친구로 만났으면 좋겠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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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여사님 인터뷰 감사하고요.
네네.
그런 분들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꼭 연결됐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여사님 감사합니다.
인정 많고 애교가 많으시다는 이분, 마음에 드셨다면 세종 삼백오 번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버튼을 눌러두시면 제 영상 새로운 것이 뜰 때마다 선생님의 핸드폰에 자동으로 떠오르기 때문에 굳이 찾으러 다닐 필요 없습니다. 빨리 시청하실 수 있어서 정말 장점으로 좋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